시작. 3과 이 세상은 어둠이다. 아멘. 1. 이 세상은 어둠이다. 아멘. 부활로 말미암아 성경 말씀이 진리이며 성경의 모든 말씀에 아멘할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어둠이라고 말씀하셨다. 아멘. 요한복음 1장 5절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골로새서 1장 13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2. 왜 이 세상이 어둠이 되었는가? 성부, 성자, 성령, 천국, 세상, 지옥. 1. 천사장이 마귀가 된 것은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 되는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아멘. 하늘나라 천사장이 마귀가 된 이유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자기가 하나님이 되려고 한 죄 때문이다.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 된 것, 즉 마음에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주인 된 것이 바로 마귀이다. 아멘. 이사야 14장 12절부터 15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그러나 이제 내가 음부 곧 구덩이에 맨 밑에 빠치우리로다. 아멘. 에스겔 28장 12절에서 17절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인이었고 지혜가 충족하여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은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내가 지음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수고와 비파가 예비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은 덮는 그룹이여 내가 너를 세움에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화강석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불의가 드러났도다. 네 무역이 풍성함으로 네 가운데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덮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내고 화강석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열왕 앞에 두어 그들의 구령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아멘. 이 범죄한 천사장은 마귀가 되어 하늘나라에서 이 땅으로 쫓겨났다. 아멘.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아멘. 요한계시록 12장 12절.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못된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아멘. 3. 이 땅으로 쫓겨난 마귀는 아담에게도 자기와 동일한 죄를 짓도록 유혹하였다. 아멘. 마귀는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 되고 자기가 주인 되는 죄를 짓고 이 땅으로 쫓겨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아담에게도 자기와 동일한 죄를 짓게 하였다. 아멘. 창세기 3장 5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아멘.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행위 이전에 그 마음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자신이 하나님같이 되고자 한 것이다. 이것은 아담이 마귀와 동일한 죄를 지은 것이다. 아멘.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4. 마귀는 이 세상의 임금이 되었다. 마귀는 하나님과 동일하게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 되고 자기가 주인 되는 죄를 짓게 함으로써 세상의 모든 권세를 아담으로부터 넘겨받아 세상의 임금이 되었다. 아멘. 누가복음 4장 5절 6절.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가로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아멘. 요한복음 16장 11절 심판의 대열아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아멘. 요한일서 5장 19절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아멘. 골로새서 1장 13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3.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 죄는 하나 나라에서 범죄한 마귀를 통해서 보았듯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해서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 되고 자기가 주인 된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죄를 모든 사람이 지었다고 말씀하셨다. 아멘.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이사야 53장 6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로마서 1장 28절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아멘. 4. 모든 사람이 아담과 동일한 죄를 지었다. 아멘. 로마서 5장 12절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아담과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는 것이다. 아담과 같이 죄를 지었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마귀와 동일하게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여 로마서 1장 28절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자기가 주인된 죄를 지었다는 것이다. 아멘. 5. 모든 사람이 아담과 동일한 죄를 지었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마귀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 범죄하고 이 땅에 쫓겨난 마귀는 하나님의 자녀인 아담에게도 자기와 동일한 죄를 짓게 하였다. 따라서 모든 사람이 아담과 같이 죄를 지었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마귀와 동일한 죄를 짓고 마귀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다. 모든 사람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마음에 자기가 주인된 죄를 지었다는 것은 내 마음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나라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자를 진노의 자녀, 독사의 새끼, 하나님의 원수라고 하셨다. 아멘. 마태복음 23장 33절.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아멘. 에베소서 2장 2절 3절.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아멘. 로마서 5장 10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아멘. 6. 모든 사람이 마음에 자기가 주인 되어 사는 것이 바로 어둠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둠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모든 사람이 흑암의 권세자인 마귀와 동일하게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마음에 자기가 하나님 되어서 살고 자기가 주인 되어 살기 때문이다. 아멘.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요한복음 1장 5절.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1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아니하였으나. 아멘. 에베소서 5장 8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7. 자기가 주인된 죄의 삯은 사망이다. 아멘. 이처럼 자기가 마음의 주인 되어 사는 죄의 결과는 사망이다. 아멘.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아멘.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자, 너희들 있잖아. 이렇게 막 부활을 복창하고 이걸 할 때 나도 모르게 살아가다 보면 생각이 없고, 예를 들면 우리 다 젊으니까 음란한 마음이나 이런 생각 들었잖아. 근데 이걸 할 때 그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약한 것들이 다 빠져나갈 수 있어. 아멘. 네, 우리가 지금 보이는 것만 아니라 보이지 않을 때도 얼마나 공격을 많이 받아.
아멘.
그치? 그런 역사가 참 일어날.